교육은 어떨까요? 여러분들 인공지능의 미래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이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파토스입니다. 파토스. 파토스라고 하는 이제 시극이 우리나라에서 처음 이제 공연이 됩니다. 이것은 이제 인공지능이, 시아라고 하는 인공지능이 이제 시를 쓴 겁니다. 시를 20개 쓴 건데 이 시를 붙잡아서 이제 연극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시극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나라 시아라고 하는 SIA, 시아라고 하는 인공지능은 이제 작년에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시를 쓰냐면, 우리나라 국어대백과사전 이걸 보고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나왔던 시 12,000개를 갖다가 보고 학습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 문장을 줍니다. 가령 비가 온다. 그럼 비가 온다 갖고 어떤 시를 쓸 것인지 이제 딥러닝을 통해서 공부하고 이제 시를 쓰는 것이죠. 한번 시를 제가 읽어볼까요? 시를 쓰는 것은 자신의 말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덜어내서 최후에 남는 말이 시입니다. 시는 이제 군더더기를 갖다가 없애는 것이죠. 우리가 신문기사나 산문이나 이런 것은 보충 설명이 많지만 시는 압축이고 상징이거든요. 그거를 이 인공지능이 정확하게 설명을 하는 것이죠. 바람에 띄운 무당벌레의 날개짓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무당벌레 잘 안 봐서 이 이제 연상을 잘 못할 텐데, 시는 이런 게 비유 같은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기사는 이제 설명문이니까 직설적이지만 시나 문학에서는 이런 이제 비유 같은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비유의 기법을 익혔다는 얘기가 된 것이죠. 더 가볍게 이 세상에서 제일 가벼운 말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제 물론 이제 시로 쓰기 얼마나 훌륭하냐 하는 건 둘째치고라도 이렇게 시를 30초 만에 어쨌든 시의 기본 개념에 충실해서 인공지능이 써낼 수 있다는 것이죠. 왼쪽에 있는 건 뭐죠? Project Debater. 여러분들 인공지능이 알파고가 우리나라 이제 바둑 세계 챔피언을 이긴 것은 다 뉴스를 통해서 알고 있죠. 그뿐만입니까? 그 다음에는 알파고를 이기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고 하는 이제 게임을 갖다가 이긴 것이죠. 요새 같은 경우는 인간 유전자 단백질을 갖다가 이제 분석해내는 것도 순식간에 해내는 것이죠. 뭐 생물학자, 의학자가 아주 오랜 시간에 걸려서 협업해야 되는 것을 갖다 순식간에 해내는 것이죠. 어마어마한 발전이죠. 인공지능이 체스 챔피언을, 서양의 체스 챔피언, 서양 장기를 이기는 것은 1990년대 초반이었어요.
근데 바둑을 이기는데 몇십 년이 걸린 거죠. 이제 IBM 왓슨 컴퓨터가 왼쪽에 그 밑에 보이는 게 IBM 왓슨 컴퓨터입니다. 이건 프로젝트 디베이터입니다. 이제 IBM 왓슨에서 만든 프로젝트 디베이터인데 이건 토론 인공지능이죠. 2011년경에 IBM 왓슨 컴퓨터가 사람의 퀴즈왕을 이겼어요. <laughs> 아주 일방적인 게임으로 이겼습니다. 근데 퀴즈하고 토론은 굉장히 다르겠죠. 토론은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듣고 있지만 논리도 중요하고 지식, 또 그것을 표현해내는 분위기, 그러니까 뭐 에로스, 파토스, 로고스. 로고스는 논리죠. 논리 지식이고 에로스, 파토스 같은 감정이나 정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까지 다 복합해내야 되는 거예요. 지금 프로젝트 디베이터는 토론 인공지능인데 4년 전에 IBM 왓슨이 만들었죠. 그래서 네이처라고 하는 그 잡지에 이제 소개가 됐습니다. 이겼을까요? 사람 토론왕을 졌을까요? 이건 주제를 줍니다. 가령 이런 거죠. 저소득층 아이들한테 장학금을 주는 것이 사회 통합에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이런 질문을 줘요. 그러면 이 사람 토론왕하고 인공지능이 각각 선택을 합니다. 좋은 거라고 생각한다. 나쁜 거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둘이 갈라지는 것이죠. 갈라지면 15분 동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사람 토론왕은 그 시간 동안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게 거의 없겠죠. 뭐 혹시 이제 약간 자기가 논리적으로 부족한 부분 이제 보충해 갖고 토론에 임할 겁니다. 근데 인공지능 토론왕은 15분 동안 전 세계의 영자 신문을 갖다 보고 15분 동안 학습을 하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100명의 관중 앞에서 토론을 합니다. 이 100명의 관중들도 좋다 나쁘다 입장이 있습니다. 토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입장이 더 어디로 이동했냐를 갖고 이제 승패를 결정하는 것인데, 지금까지 보면 로고스는 인공지능이 앞서고 파토스나 에로스는 그렇지 않다. 사람이 앞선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인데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교육은 어떻게 바뀔까요? 2003년도, 4년도 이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미국의 노동부하고 교육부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앞으로 지금 태어나서 자라난 아이들은 현재 존재하는 직업을 5번 이상 바꾸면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직업군을, 직업이 아니라 직업군을 5번 이상 바꾸면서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컴퓨터와 관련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인터넷도 없었습니다. 지금 스마트폰도 없었습니다. 이거 학교에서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이런 직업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처럼 학교에서 가르쳐 주지 않은 것, 이것을 갖고 먹고 살아야 하는 시대.
또 내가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이 직업 자체가 없어지고 새로운 직업이 생기고 이런 시대에 아이들이 적응하려면 지금 아이들한테 가르쳐줘야 할 것은 지식이 아니라 생각하는 힘이다. 상상력과 창의력이다. 상상력과 창의력은 어디서 나와요? 생각하고 이런 것은 책을 많이 읽고 춤, 동작 이런 것을 많이 보고 소리를 많이 듣고 색을 많이 보고 이런 것에서 나오는 거죠. 이런 상상력과 창의력을 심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학교에서 배운 것이 내일은 진리가 아닐 수도 있고 낡은 것이 된다. 이런 얘기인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 시대에 내가 오늘 배운 지식을 갖고 내일을 개척하려고 하면 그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여러분들 지식은 어디서 습득해요? 요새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도 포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사해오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처럼 지식 습득의 방법이 다른 것이죠. 그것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혼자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상상력과 창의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금 학교에서 지금은 이제 20명 정도를 가르치는데 어떤 학생이 어떤 부분이 막혀요. 여러분들 영어를 갖다 이제 막 배우기 시작했잖아요. 관계대명사에서 막혀. 시제에서 막혀. 근데 할 수 없어요. 수업은 그 다음을 넘어가요. 그럼 내가 어떻게 됩니까? 혼자 자습을 하든지 하여간 학원을 가든지 과외 공부를 받든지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앞으로 아까 말했던 저런 인공지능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부분은 아, 이 학생은 여기서 이렇게 막혔구나 하고 인공지능이 파악해서 그 허들을 그걸 넘어설 수 있는 학습을 반복해서 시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개별 학습이 똑같은 교실에서 배우지만 각각 개별 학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대신 선생님은 어때요? 목표를 갖다 키워주고 상상력을 키워주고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점을 갖다 보충해주는 이런 시대로 바뀔 수밖에 없다. 이것이 이제 교육혁명이 수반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생산의 3요소 중에 이번에는 이제 토지, 자연, 물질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이제 공유지의 비극이라고 하는 것에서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공유지라고 하는 건 각자의 땅이 있어요. 각자의 땅에 자기가 여기서 뭐 소나 양을 키우는 자기 목장이 각자가 있는 겁니다. 공적인 거라고 하는 것이죠. 일종의 공적, 누구의 것도 아닌 사유지가 아닌 공적인 것을 갖다 이제 공유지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일종의 어떤 이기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이기적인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 사유지에서 자기 양을 갖다 키우고 소를 키우는 것보단 우선 공유지에 있는 것을 먼저 먹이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공유지가 이 사람 서로 서로의 양과 소에 의해서 공유지가 이제 완전히 황폐화 되고 나면 이제 모두의 이제 공공자산이 이제 없어진다. 그래서 결국은 모든 사람의 피해로 돌아간다. 자, 이것이 이제 공유지의 비극이라고 하는 것이죠. 지난 200년 동안, 300년 동안 이 공기, 자연, 이것을 갖다가 사실은 산업혁명에서 앞선 국가, 먼저 앞선 국가들이 다 최대한 그 혜택을 보고 이용을 하고 뽑아 쓴 것이죠. 그 결과는 뭐냐면 지금 기후 온난화에서 오는 여러 가지 위험인 거죠. 정말 인류가 대멸종의 시기에 우리가 직면하게 될까요? 지금 인류는, 지구는 5번의 대멸종을 경험했습니다. 공룡도 그런 가운데 멸종이 됐고, 이제 6번째 대멸종이 올 거냐 안 올 거냐. 기후 온난화로 인해서 또 언젠간 올지 모를 멸종이 더 앞당겨지는 것이 아니냐 하는 두려움이 우리한테 있는 것이죠. 지구의 미래에 대해서 볼까요? 우리 2050년까지 탄소 제로를 갖다 실현하지 않는다면 지구는 굉장히 큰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후 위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목격을 할 겁니다. 지금 산업화 이전보다 지구의 온도를 1.5도까지 5도 올라가는 것을 2050년까지 막지 못하면 지금 있는 곤충의 4%가 멸종된다고 하고, 만약에 2도씨 이상이 돼버리면 그때는 한 20% 가까이 멸종된다고 해요. 여러분들 벌이 없으면 사실은 지구에 지금 현재 있는 많은 과일을 포함하여 식물 이런 것들이 멸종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벌이 결국 씨를 갖다 옮겨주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미 벌이 굉장히 많이 멸종이 되어 있는데, 만약 이런 곤충들이 계속해서 멸종해 나간다고 하고, 또 식물들이 멸종해 나간다고 하고, 또 요새 매일같이 뉴스에 나온 것처럼 빙하들이 녹기 시작하고, 2050년이면 지금 지구에 있는 빙하들은 다 녹아내린다는 것이죠. 지금 북극은 과거에 배가 갈 수 없었는데 이제 북극을 통해서 유럽으로 넘어가는, 스웨덴이나 그린란드로 넘어가는 북극 항로가 생긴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빙하기 이후에 지구의 지금 조건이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이건 뭡니까? 이 공유제의 비극인데, 그러니까 과거 세대가, 과거에 활동했던 세대가 미래 세대의 자원을 미리 갖다 쓴 것이죠. 지구의 맑은 공기, 맑은 바다, 이것들을 갖다 미리 갖다 쓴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세대 간 정의도 중요하지만 기후 정의라고 하는 관점에서도 그런 갈등이 선진국과 후진국 간에, 또 지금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 간의 갈등이 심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2030년, 2050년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러분들 부산에 있는 친구도 있을까요? 제주도에 있는 친구도 있고 인천에 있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그린피스라고 해서 환경운동단체가 있는데, 현재처럼 우리나라 기후 위기가 계속된다고 하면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여기가 인천 앞바다입니다. 인천 앞바다에 이러이러한 지역들이 2030년 정도 되면 상습적인 침수, 홍수랄지 뭐 쓰나미랄지 이런 거에 의해서 침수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것은 어딜까요? 어디 뭐 산호초일까요? 이거는 2050년, 30년 빠르면 이런 때 부산이 이렇게 될 수가 있다. 부산은 이제 높은 산이 많잖아요. 이제 바다하고 높은 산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다도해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와서 저렇게 될 수가 있다. 물론 뭐 지구가 지금과 같은 기후 온난화가 기후 위기가 계속된다고 하면 이제 해수면이 뭐 30cm 올라간다, 60cm 올라간다, 2050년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2050년에 이렇게 다 잠긴다는 뜻은 아닐 겁니다. 아마 이런 침수 지역이 이렇게 발생한다 하는 뜻인 거죠. 그래서 어떤 그 젊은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 등고선 알죠? 등고선. 그 높이가 같은 거에 따라서 이제 산의 지도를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거꾸로 2030년, 2040년, 2050년 기후 위기 시나리오에 따라 우리나라 어디가 잠기는가라고 하는 것을 페인트를 들고 다니면서 침수 등고선을 만들겠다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산업혁명 이전에 특히 이제 증기기관차 혁명이 일어나고 또 20세기 초반에 자동차 혁명이 일어나고 이때는 인류가 어떻게 했습니까? 숲을 깎아서 길을 만들었죠. 그리고 그 주인이 누구였습니까? 자동차였죠. 건물이었죠. 아주 빠른 시기에 지난 200년 동안 지구는 파괴되었습니다. 아마 현생 인류가 생겨서 10만 년 동안 10만 년에 99,800년 동안 없었던 일이 지난 200년 동안 생긴 것이죠. 그래서 지구의 주인은 사람과 자연이었는데 그 길을 깎아서 도시를 만들고 마천루를 만들고 또 거기다 길을 만든 거죠. 파리의 차 없는 거리라고 여러분 지금 방금 보셨습니까? 파리의 차 없는 거리가 이제 있는데 프랑스 파리는 5년 전부터 차 없는 거리 갖다가 이제 실시를 갖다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그럼 우리로 치면 서울의 88 올림픽 도로, 강변도로까지 다 차 없는 거리로 해요. 그날은 지금은 97%가 차 없는 거리입니다. 파리 전역에. 그날 다닐 수 있는 거는 동력으로는 자전거는 동력도 있고 아닌 것도 있죠. 전기 자전거는 이제 동력인데, 하여간 그 비동력은 다 다닐 수 있지만 동력 중에서는 그 소방차하고 경찰차하고 앰뷸런스 이런 것만 다닐 수가 있는 것이죠. 왜 저렇게 거대한 실험을 할까요? 그 거대한 실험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은 왜 불만이 없이 참여를 할까요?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결국 지구 전체에 공멸이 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발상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숲을 깎아 길을 만들었는데 다시 길을 만들어서 길을 덮어서 숲을 갖다 만들고, 길을 덮어서 숲을 만들고 또 빌딩을 갖다가 다시 재구조화 한다는 것이죠. 그 대신 여기에 자전거가 다니게 한다든지 혹은 공유차가 다니면 아무래도 자동차의 통행량이 적겠죠. 지금 만약에 100만 대가 우리나라에 자동차가 있다고 한다면 이 중에 현재 이 시간에 운행하고 있는 차는 몇 프로일까요? 지금 5만 대가 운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머지 95%는 주차를 하고 있거나 정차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만약에 공유차가 된다고 한다면 아주 적은 차로도 더 효율적인 통행과 운행과 이런 것들을 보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일종의 이제 공유차의 시대가 온 것이죠. 뿐만 아니라 제가 그려본 겁니다만 이제 공유차를 갖다 밑에 그리고 그 위에는 나르는 비행기, 이제 날 플라잉 택시, 이제 드론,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일부 국가에서는 저 나르는 택시가 2025년도부터 상용화 될 수가 있다고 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지난 200년 동안 인류가 숲을 깎아 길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거꾸로 길을 덮어서 이제 숲을 만들고 이제 이런 시대가 오는 것이죠. 아마 근본적인 지난 200년 동안 인류가 추진해왔던 발상을 전환하는 그런 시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이제 타이완이랄지 이런 나라의 왼쪽에 있는 건 타이완에 새로 세워진 도시죠. 그 오른 왼쪽에 두 번째 있는 것이 그걸 이제 들여다본 겁니다. 저렇게 숲건물이라고 하죠. 그 전에 직장과 주거가 많이 떨어져 있으면 그만큼 사람들이 차를 많이 탈 수밖에 없겠죠. 자동차를 많이 갖고 다닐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더 많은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직장과 주거를 근접시킬 뿐만 아니라 일치시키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되면은 자동차의 통행량이 그만큼 줄어들고, 그 대신 그 주거 공간을 직주 일치되어 있는 주거 공간을 아예 자연과 함께 일치시키자, 이제 이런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 오른쪽 밑에 있는 거는 프랑스의 파리를 2050년쯤은 이렇게 이제 바꾸자 하는 조감도 계획인 거고, 왼쪽에 아래쪽에 있는 그림은 중국의 스타강이라는 도시에 10만 명 정도 사는 도시의 조감도 저렇게 이제 건설하겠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인류가 지난 200년 동안 마천루를 세우고 하늘 높이 가는 경쟁을 했다고 한다면 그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수밖에 없다 한 겁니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우리 인터넷 시대에 처음에 이제 강자였죠. 윈도우를 만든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여러분들은 뭐 애플, 구글 이걸 생각하겠지만 아마존. 그전에 이제 90년대는 사실 뭐 윈도우가 기존의 IT 시대의 최고 강자였습니다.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 이제 클라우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갖다가 여기서 발생되는 그 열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걸 식히려고 하면 1년에 한 60억 리터 가까운 물이 소요가 되는데 그만큼 물이 오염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예 마이크로소프트는 데이터 센터를 바닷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물의 오염을 최대한 줄이고 냉각을 시켰기 때문에 냉각하는 데 드는 비용이, 물의 비용이 그만큼 줄어드는 것이죠. 일본 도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 그림에 있습니다만, 올해부터 이제 저런 주택 같은 경우는 태양광 주택이 아니면 질 수가 없습니다. 뭐 캘리포니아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죠. 아마존 제2 headquarter 새로 이제 조감도입니다. 아마 버지니아로 저게 낙점이 됐을 텐데 저런 식의 아까 숲 빌딩, 숲 건물을 진다라고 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재임 기간 동안 미국 건물의 400만 채, 주택 200만 채를 친환경 주택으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이제 탄소를 배출하는 앞에서 봤던 것처럼 이제 그 숲을 깎아 길을 만들었는데 이제 그 시대의 종언을 고하려면 이제 수소차, 산소차, 수소차, 전기차, 이제 공유차의 시대로 넘어가야 되는 것이고, 또 한편에서는 이처럼 친환경 주택으로, 친환경 건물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2025년이면 노르웨이, 덴마크 이런 나라는 내연 자동차, 지금 여러분 타고 다니는 기름 자동차 있지 않습니까? 기름 자동차는 새로 판매도 할 수 없고 제조도 할 수 없고 운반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나라에서는 친환경 자동차, 그러니까 수소차, 전기차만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그러면 과연 친환경 차냐? 거기에 공급되는 전기가 친환경 탈탄소여야지, 탈석유여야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그 탄소 배출량은 줄어들겠죠. EU가 2035년으로 결정했습니다. 2035년이 데드라인입니다. 독일은 2030년이 데드라인이에요. 우리나라도 2030년을 데드라인으로 해서 내연 자동차 신차는 판매 제조를 금지하자 하는 국회 결의안을 채택하자고 했는데 그때는 반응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잘 몰랐던 것이죠. 제가 그 당시에 우리가 너무 앞서가는 거냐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이미 독일이나 북유럽 같은 나라는 이미 그렇게 데드라인을 정했는데 우리가 내연 자동차 갖다 계속 생산하면 팔 데가 없다. 첫째. 다음 두 번째, 그쪽 기술에 뒤처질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지난번 대선에도 2035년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제 많이 의식이 이제 변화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높이 경쟁과 길이 경쟁에서 벗어나서 그 인류의 어떤 삶의 구조 자체를 갖다가 근본적으로 재편해야 한다. 과거의 공유지, 우리의 공유지는 뭡니까? 물과 공기 아니었어요? 자연 아니었습니까? 이거를 산업화가 이미 앞선 나라가 그 공유지를 약탈한 그 결과가 지금 우리 인류 전체에게는 여섯 번째 대멸종이 오냐 안 오냐 하는 이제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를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런 근본적인 발상의 전환이 있어야겠다. 길이의 전환, 높이의 전환, 수단의 전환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ESG라고 하는 걸 들어봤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회사를 경영할 때는 environment, 환경, S, social, 그 다음에 G, governance, 기업을 운영하는 체계, 민주적 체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 거죠. 과거에는 기업을 운영해서 돈을 어떻게 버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한다면 앞으로는 environment에 얼마나 기여를 하느냐. 그래서 여러분들 소비를 할 때 공정무역 제품이다, 혹은 친환경 제품이다, 이런 걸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어르신 아버지 어머니 따라 커피숍 가면은 텀블러를 쓰게 한다든지 재생 종이컵을 쓰게 한다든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의 학교는 어떻죠? 여러분들의 학교는 앞으로 지난 정부에서 14조 원을 들여서 그린 뉴딜, 또 그 다음에 디지털 뉴딜을 통해서 이제 변화시키겠다고 했죠. 학교의 디지털 뉴딜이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이제 IT 시설들을 많이 늘린다는 것이고, 그린 뉴딜은 학교 건물 자체를 친환경으로 바꾼다는 것이죠. 에너지도 태양열 주택을 갖다 쓴다든지 지열, 바이오열, 바이오 같은 거 갖다 쓴다든지 하는 것이고, 학교의 건물도 두께를 갖다 크게 해서 두께를 두께 해서 에너지를 갖다가 적게 써도 되는, 그러니까 냉방과 난방이 이렇게 그다지 필요 없는 그런 건물을 만들어야 한다, 이런 전환을 갖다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살고 있는 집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1980년대, 70년대 최근에 지은 집들, 뭐 2000년대 초반에 지은 집들도 우리나라는 아직 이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유럽에서 30년, 40년 전에 친환경 문제를 갖다 논의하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그 당시만 해도 개념이 없었던 것이죠. 근데 앞으로 지어지는 주택, 또 기존 주택의 개량은 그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기서 앞서가지 않으면 그만큼 경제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지난 200년간은 석유와 석탄과 관련된 산업이 가장 흥했어요. 거기서 앞서가는 나라가 경제가 발전하고 세계적인 선진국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이걸 갖다 통째로 바꾸는데 앞서가지 않으면 선진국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제 철강이랄지 조선이랄지 또 자동차랄지 이런 거에서 이제 반도체랄지 세계적인 제조업 강국이죠. 근데 유럽 같은 나라는 이미 그 어떤 제품을 생산할 때 탄소를 일정 이상 배출하게 되면 그걸 세금으로 물립니다. 그만큼을. 왜? 자기네 나라의 환경도 그것 때문에 오염되기 때문에 그만큼 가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니들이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 탄소 배출을 줄이거나 아니면 나무를 심어서 다른 걸 통해서 자기들이 배출한 탄소를 갖다가 포집을 해라. 그만큼 줄여라. 그렇게 해서 탄소 제로를 만들어라. 총량을. 이런 강요를 하고 있는 겁니다. 탄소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철소인데 우리나라 이제 포스코 같은 데죠. 굉장히 걱정이 많죠. ESG 경영을 하라. 2050년까지 탄소 제로를 해라 하는 국제적인 기준을 갖다 맞추려니까 굉장히 힘든데, 스웨덴 같은 경우는 이미 수소로 철을 갖다가 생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수소로 철을 생산하는 스웨덴 철을 갖다 쓰겠습니까? 자동차를 만들 때, 건물을 질 때, 아니면 탄소를 배출한 한국의 철강을 갖다 쓰겠습니까? 그래서 이 흐름에 있어서 뒤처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과거에는 과거에 이 공유지를 갖다가 서로서로 선진국들이 남발해 갖고 그 비극이 이제 그 다음에 개발도상국 또 emerging country 우리나라 같은 데 오고 또 후세대에 왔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공동의 질서를 만들자, 이제 이런 협약들을 하고 그런 것들을 갖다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경제를 볼 때 아까 노동이나 휴먼 자원, 인적 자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숫자가 줄어드냐, 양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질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들 많이 봤다고 한다면, 앞으로 산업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산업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해서 이런 환경, 공유지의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봤으면 합니다.